아, 금년도에 부처님 오신 날 사월 초파일 오늘 당일이고요. 아, 저희는 물론 캐나다 토론토에서 지난 바로 전에 일요일 날 봉축 법요식과 점등식을 이미 마쳤고, 또 이틀 후에 본원에서 아, 저희가 그 본원에서 거행된 법요식과 점등식을 아, 편집해서, 그리고 이제 오늘 어제 어제 끝난 거죠. 한국에서는 어제 다 봉, 이제 초파일 행사가 다 끝났고, 저희는 이제 오늘 초파일을 맞아서 당일날에 이렇게 편집본으로 아, 방영된 모든 이런 아, 일정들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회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초하루 보름을 통해서 삼 일간 정진하고 있고, 또 매주 일요일 날 온라인으로 또 물론 법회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년도에서 가장 큰, 아, 절기와 행사, 법회가 있는 오월달, 그죠? 네, 오월달은 뭐 어린이날부터 시작해서 어버이날, 스승의 날, 그리고 큰 스님 열반 구주기, 그 다음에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이어가면서 우리가 아, 진짜 계절의 여왕답게 우리가 아주 멋지고 풍성한 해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에, 여러분이 다 각자 지금 현재 지구촌에서 아, 어디에 사시던 간에 우리가 지구촌에 형성된 이러한 여건들이 서로 간에 시공을 넘어서서 이제는 바로바로 이렇게 연결되고 돌아가고 있죠. 에, 그런, 그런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아, 당연히 그러한 어떤 여건에 맞춰서 아, 돌아가게 됐죠. 사실은 충분히 이미 여건이 돼 있는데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방송을 못하고 있다가 마침 이렇게 아, 무슨 팬데믹 이런 상황을 만들어, 만들어지는 바람에 아, 뭐 불가부득하게 이렇게 된 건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아, 다른 건 다 제쳐놓고 우리가 이렇게 에, 여러분이 선원에서 공부하고 같이 수행하고 또 같이 이렇게 예, 이어나가는 데에는 뭐 별로 문제가 없죠. 그리고 또 오히려 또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또 에, 마음을 내면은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오늘 저 여러분이 이제 그 초파일 큰 스님 법문 영상을 보셨잖아요. 그죠? 이제 온라인으로 하게 되니까 아, 여러분 영상이 이렇게 남게 돼 있고, 또 이걸 통해서 아, 진짜 시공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같이 동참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보통 장, 어젯밤에 보니까 본원에서, 어, 본원에서 거기 한 천여 명 이상이 동시에 접속을 해서, 어, 그거를 보-, 그 법요식 영상을 보고 있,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거의 시작에 불과한 거고, 어, 사람들이 이제, 아, 현재 그 어, 이 진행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관계없이 에, 우리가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많은 걸 느끼고 배우고 경험하고 가기 때문에 아, 이제는 단순히 과거로 회귀하고 과거를 회복하고 이런 과정은 안 할 거예요. 아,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뭔가가 좀 더, 어, 이제는, 어, 새로운 형태로서, 왜냐하면 이미, 아, 그 어떤 큰 흐름에서는 이미 바싹 들어와 있었는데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잘 현실화되는 어떤 과정 속에서 그걸 확연하게 느끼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니 뭐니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이 아, 그런 어떤 걸 계기로 해서 그런 의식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아, 그 자각을 하게 됐죠. <clears throat> 그렇죠? 그래서 부처님 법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항상 배우고 받아들이듯이 선과 악도, 즉 말하자면 이분법을 우리가 하나의 불이법으로 이렇게 둘이 아닌 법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서 모든 걸 이렇게 들고 나게끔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분명히 이분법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바로 그겁니다. 결과적으로 이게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삶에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한치의 의심 없이 양분되어 있는 그 자체로서 둘이 아닌 거예요. 아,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에요. 그냥 잘못 보든 잘 보든 관계없이 그냥 불이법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이치에서 이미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불이법을 알았다고 해서 세상이 새삼스럽게 바뀌지 않고 몰랐다고 해서 뭐 다르게 돌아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이미 그 바탕에서 우리가 그 조화, 우주 조화의 그런 흐름과 내 몸의 우주라는 조화를, 흐름을 통해서 나는 아무 은혜도 모르고 감사한 줄도 모르고 고마운 줄도 모르면서 그냥 지수화풍을 통해서 그냥 안팎으로 그냥 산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내가 지수화풍의 은혜를 생각하고 모든 만물만생의 은혜를 생각하고 뭐 스승의 은혜를 생각하고 이렇게 새삼스럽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새삼스럽게 알게 된다고 해서 변한 건 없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죠? 근데 변하는 건 뭐냐? 자기가 깨어남으로써, 그죠? 그 안에서 살면서 스스로 당당해지고 떳떳해지는 거죠. 그럼으로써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그것을 통해서 아, 들고 나는데 자유로워지는 것이 현실화되고, 그걸 통해서 내 통 속에서 그리고 이 공 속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된다. 이래 말씀하신 거죠. 그죠? 이렇게 은연중에 우리가 오늘 큰 스님 법문의 육법공양의 그런 진짜 참된 뜻을 통해서 스님 말씀하신 대로 그걸 통해서 은연중에 이렇게 말씀을 걷다가 이끌어 주셨죠? 그죠? 내 통속을 벗어나야지만이 육법공양 아무리 얘기하면 뭐랍니까? 말귀가 먹히고 코귀가 먹히고 눈귀가 먹히고 다 귀가 다 막혔는데 그러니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 그죠?
부처님 경설이 세상에 꽉 차 있어도 아, 내가 장님이고 내가 귀머거리인데 나하고 뭔 상관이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눈 뜨이고 귀 뜨이고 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와서 들어온 어떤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이제는 좀 더 자신감 있게 내 삶을 돌아다 보면서 그거를 확실, 확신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좀 이렇게 내 자신의 문제를 좀 진지하게, 그리고 좀 더 이렇게 뭔가 그, 그 느낌으로, 그죠? 나를 돌아다 봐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진짜 이 내 통 속에서 벗어나는, 그죠? 공 속에서 벗어나는 거는 그 다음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자동화 시스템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 속에서 벗어나네 뭐 그러지 말고, 그죠? 내가 부처를 구하겠다, 내가 성불하겠다 이러지 말고, 내가 먼저 내 통 속에서 벗어나고 내가 나, 내 삶에서 자유로워지면은 그거는 자동적으로 그냥 그대로 이어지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 뭐 성불하겠다 열반하겠다 이러지 말고, 견성하면은 성불이고 성불하면 열반인데 뭐 그냥 뭐 일 층도 안 올라가고 십 층부터 올라가겠다고 난리냐 이거야. 첫 발은 일 층부터 시작하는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첫 발을 딜 수 있으면 백 발을 딛고 천 발을 딛지 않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는 삶의 첫 발이 뭐예요? 현실에서 사는 그 찰나의 그 순간이죠. 그 찰나의 순간에 그냥 엉뚱한 생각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뭐 큰 거를 기대하는 게 그거야말로 엉뚱한 생각이죠. 그러니까 엉뚱한 생각에 그냥 천지로 사는 거야 그냥. 요만한 것도 엉뚱한 생각, 큰 것도 엉뚱한 생각. 그러니까 되는 게 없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되는 게 없는 걸 갖고 되게끔 하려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끔 될 수 있는 걸로 되게끔 하면은 다 되는 거죠. 그런 뜻에서 내가 찰나의 생활에 찰나의 한 걸음을, 찰나의 한 생각을 잘하자 이거야. 오늘 열심히 살겠습니다도 그것도 엉뚱한 생각이다 이거야. 지금 이 순간 내가 한 생각을 잘하고 한 걸음을 잘 디딜 생각부터 해야지. 오늘은 무슨 오늘. 그러니까 내가 이 순간, 말하자면 항상 영원하게 닥쳐있는 이 찰나찰나 이 순간에 내가 마음 편안하게, 그죠? 그저 내 앞에 닥친 일만 해결하고 살면 된다 이거죠. 그것이 바로 모든 일을 해결하는 것이고 세세생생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다. 그런 뜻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쉽다는 거예요. 오히려. 응? 그냥 앞날을 생각하니까 아이고 그냥 벌써 그냥 가슴이 콱 막히고 기가 막히고 할 일을 생각하니까 답답해지고, 아니 지금 한 걸음도 안 뛰었는데 벌써 답답해서 속이 터져서 죽어가는 거야. 그러지 말라는 거죠.
속이 터서 죽을 일은 내일이니까 오늘은 아무 일 없으니까 걱정 말고 살라 이거지. 왜? 내일은 오지 않거든. 내일 오는 거 봤어요? 항상 오늘에 살고 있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그냥 살면 된다 이 말이야. 편안하게, 그죠? 오늘 큰 스님 법문을 통해서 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 세상을 건지고 이 세상에서 벗어나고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 더불어 같이 살면서도 모든 생명의 세계에 어떤 모습을 갖고 있던 간에 이 지구라는 촌에서 만난 한, 한 생의 인연으로서 우리가 아, 참 한철에 만난 인연으로서 그거를 어? 우리가 승화시킬 수 있는 어떤 계기로서 내가 이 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요리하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가르침을 주셨죠. 그죠? 부처님 오신 날에 육법공양의 그 진정, 진정한 뜻을 통해서, 그죠? 그리고 그럼으로써 그 다음에 슬쩍 내 통 속에서 벗어나고 공 속에서 벗어나는 그런 이, 이 중세계의 어떤 정확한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잖아요. 네. 에, 지금 이 법문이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걸려 있는데 여러분이 이거를 갖다가 진짜 고시 공부하듯이, 그죠? 그걸 외우고 쓰고 경서를 항상 그렇게 읽고 외우고 달달 외우고 그냥 열심히 쓰고 열심히 그것을 학습해서 그걸 내가 스스로 내 모든 것에 뼈가 되고 살이 되고 진짜 그 안에 그 진정한 내 삶의 하나가 되게끔, 삶이 되게끔 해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진짜 공부는 안 하고 엉뚱한 공부는 죽어라고 하던데, 그죠? 그래서 내가 일단 귀가 띄고 눈이 띄면은 나머지는 다 해결된다 이 말이지. 그죠? 아니 장님이 새벽부터 그 길을 가겠다고 남보다 그냥 열 배, 백 배 열심히 노력하고 그냥 짐을 챙기고 살아봤자 어디를 가십니까? 어? 무슨 소리를 들을 거며 무엇을 볼 것이며 무엇을 받아들일 건데 뭐 어디 어느 길을 그렇게 급하게 가시냐 이 말이야. 뭐 그렇게 바쁘다고. 그러니까 차분하게 내 삶에서 내가 내 눈을 띄우고 내 귀를 띄우고 내 불안을 띄우고 심안을 띄우고 해안을 띄우고 법안을 띄우고, 그죠? 내가 본래 갖추고 있는 내 근본의 모든 시스템을 활성화시켜서 그 다음에는 자기가 자유껏 하고 싶은 걸 하고 가고 싶은 길을 갈 수 있지 않느냐 이거지. 응? 그러니까 이 중세계에서는 갑갑하다, 너무 귀찮다, 괴롭다, 내가 과거로부터 이렇게 업이 많냐 적냐 이런 소리 하라고 중세계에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기, 기본에 깔고 있는 거야. 깔고 있는 거. 그런 소리 해봤자 소용없어. 이미 깔고 있어. 그 바탕 위에서 살아온 모든 그런, 그걸 통해서 살아온 모든 것이 경험, 경험으로서 살아왔고 내 삶에 수없이 살아온 그런 흔적으로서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내가 진정으로 배우고 학습하고 느끼고 그것을 깨달아서 두루두루 은혜를 갖고 빚을 갚아서 스스로 자유로워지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다시 중세계에다 집어 온 거야. 여기에서 갱생이 안 되면은 다시 계속해서 여기에 들어올 테니까. 그런데 인간의 모습으로만 집어 들어오면 좋은데 인간이 아닌 모습으로 들어오면 이제 그거는 장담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으로까지 와서 이렇게 왔으면은 내가 과거에 빚이 있다, 업이 많다, 인과가 많다, 뭐 그거 다 쓸데없는 소리래. 쓸데없는 소리. 지금 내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이 소리를 듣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고 이렇게 마음을 생각할 수 있다는 자체로서 최고라 이거야. 응? 내가 스스로 내 길을 정해서 내가 핸들을 잡고 갈 수 있는데 그 이상 행복한 게 어디 있고 그 이상 고마운 게 어딨냐 이거야. 그 고마움을 이 모습을 갖게 해준 부모님에게 내 뼈를 갈아서 갚아야 되고 내 부모, 형제, 자식들, 주변 사람들한테 어? 내 몸을 갈아서라도 은혜를 갚아야 되는 거야. 에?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만이 내가 진정하게 모든 빚과 은혜에서 자유로워져서, 그죠? 비로소 그냥 홀홀 날아갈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절대 그 그릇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한 그릇의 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못 벗어납니다. 그것이 증기가 돼야 비로소 허공으로 날아갈 수 있어. 어림도 없어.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답답한 속에 갇혀 있으면서 내가 이러니 저러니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소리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응? 그냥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의 마음의 불길을 통해서 그 불을 밝히면 스스로 하늘로 올라가지 않겠냐 이거죠. 그죠? 네. 그런 뜻에서 우리가 오늘 아 그래 금년도에는 진짜 작년 올해를 거치면서 이러한 어떤 현 세계적인 상황과 이런 것에 맞춰서 오만 가지 그런 새로운 경험들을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데, 아 어쨌든 간에 우리 앞에 펼쳐진 거니까 이것을 다른 어떤 가치 개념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내가 내 공부를 하고 벗어나서 중세계에서 내가 해야 될 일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것은 분명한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부처님의 법의 불이법을 통해서 선과 악도 같이 한 솥에다 삶아서 먹는 거기 때문에 악이다 선이다 따질 필요가 없어. 무조건 그냥 넣고 삶, 거기다 삶고 끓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갖다 수용하는, 그죠? 바닷물이 되라 그러셨죠? 그래서 육법공양의 마지막이 바다라 그러셨잖아요. 다, 다공양. 그래서 그거를 쭉 전부 그 안에 더러운 물, 구정물, 오만 가지 오욕칠정의 모든 것을 다 끌어서 한바다의 물로 만들어서 마지막으로 공식해서 회향시켰죠. 육법공양에서. 그죠? 네, 이렇게 광대무변한 뜻을 갖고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좀 열심히 좀 여러분이 이렇게 잘 좀 이렇게 좀 정리하고 여러분이 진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 나이에 무슨 고시 공부냐 그러겠지만 고시 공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고시 공부보다 백 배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응? 왜냐하면은 그 고시 공부 해봤자 기껏해야 그것밖에 안 되지만 이거는, 이거는 진짜, 진짜가 되는 거거든. 그 이상은 얘기할 수가 없네요. 여러분과 같이 우리가 이런 인연이 돼서 공부하면서 올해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아, 법요식을 여법하게 마치고 또 마침 이러한 세상에서 본원에서 편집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스님의 법문을 통해서 우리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아, 고맙습니다. 그죠? 네. 여러분 스스로 용기를 내시고 내 삶에서 이러한 큰 인연을 이어서 반드시 성취하고 어, 승천하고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겠죠? 네. 그래서 깨달아서 하늘로 뜨라 그러셨잖아요. 그리고 전체에 빠지지 말고 하고 깨부리지 말고 하라 그러셨죠? 네, 명심하시고 아, 큰 스님 법문에 나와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그냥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내 머리로 충분해요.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래서, 그래서 또 난설을 또 피우려고 어? 내가 아는 거, 네가 아는 거, 내가 모르는 거, 네가 모르는 거 그거 따지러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오직 내 내면의 모든 것을 놓고 놓고 놓아가면서, 그죠? 남한테 쉽게 얻어, 얻어서 듣는 것보다는 내 안에서 이 무식한 자기가 자기를 믿고 가는, 가서 백 년 만에 소식을 알아내는 것이야말로 진짜인 거예요. 백 년이 뭐겠어요? 어? 그러니까 하여간간에 모든 소중한 것은 나로부터 있고 나에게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우리가 에, 우리 이황지사 같은 도반과 인연이 돼서 공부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니까 여러분이 한마음선원의 큰 스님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생명들의 그런 곳에 진정한 발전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나름대로의 사명감과 책임을 가져야겠죠? 네. 그 사명감과 책임은 무거운 게 아니에요. 그냥 시, 시간도 공간도 돈도 비용도 들지 않는 그냥 한 생각일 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한 생각에다 주인공에 놓으면은 뭐라 그랬죠? 삐릿삐릿해진다 그랬죠? 그래서 그 빛을 모아서 부처님께서 쓰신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천 번 수만 번 주인공 하루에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안에 내 근본에서 이것이 불이 불길이 탁탁 찌릿찌릿하게 들어오게끔 해야 돼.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내가 진정으로 어, 새로운 찰나의 삶, 새로운 오늘, 매일같이 새로운 날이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자, 아, 이것으로 어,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신축년에 에, 캐나다 토론토에서 우리가 아, 에, 봉축 법요식과 점등식 그리고 본원에서 한 모든 일정과 포함해서 오늘 에, 금년도의 모든 봉축 행-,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어, 지금 아직 등이 이제 아직은 이제 켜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점, 이 점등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다 이번 주말까지는 다 이제 또 다시 회향하고 또 다음에는 이제 큰 행사가 칠석백중이 있겠죠. 아무튼 앞으로 다가오는 뜨거운 여름, 어떠한 계절이 오든 간에 여러분들, 아, 건강하시고요. 그죠? 내가 마음으로 한 생각에다가 진정으로 나 진짜로 믿고 나, 항상 자기 안에다가 놓고 놓고 노는 것이 백신을 매일같이 한 번, 두 번, 백 번, 천 번 맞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거 맞고 맨날 골치 아프고 다리 아픈 것보다 여기다 놓으면은 그냥 맞는 데마다, 맞을 때마다, 하루에도 수천 번씩 맞을 때마다 내가 몸이 좋아지고 재생되고 부활되는 이런 진짜 백신을 맞아야지. 어? 그거에 비하면은 가짜 쓰레기 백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백신을 맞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가, 자기의 삶의 면역을 통해서 아주 자기가 갖추고 있는 이런 멋진 그런 계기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과 같이 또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은 여기가 법회를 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 요 다음 주에 시작되는 사월 보름, 아, 삼 일간 또 온라인 정진에 여러분과 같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여기 부처님 법요식과 이렇게 점등식 그런 모든 이런, 아, 일정에 이렇게 모든 여러분과 같이, 아, 전부 애써 주시고 힘, 힘들게 모든 것을 갖춰 주시고 같이 더불어 같이 마음 내주신 모든 여러분께, 에, 감사합니다. 본원과 지원 그리고 모든, 아, 사람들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그 한 생각의 마음 한 생각으로 우리가, 아, 인류를 구원하고 나를 구원하고 또 모든 이웃을 구원하고 사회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마음 한 생각을 낼 수 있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아, 그 뜻깊은 그런 부처님 오신 날을 지냈다고 볼 수 있죠. 그죠? 네, 여러분, 예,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 감사하고 그 고마움을 전합니다.